탱자가 사십구 년 전 여섯 살 때 부산으로 이사 왔는데 탱자 집 근처에 사십구 년 된 간판 없는 밀면집이 있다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지난 수요일 점심때 찾아가서 물밀면을 시켜 먹었는데요. 육수도 진하고 맛있었고 밀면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첫날 잔반윤리 심의규정을 준수하고 다음날 비빔밀면을 먹어보기 위해서 다시 갔습니다. 보기엔 짭거나 매울 것 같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둘째 날도 잔반윤리 심의규정을 준수하는데 성공을 했는데 바로 다음날 금요일날 어머니 현검사님께서 시원한 밀면 드시고 싶다고 연락이 왔네요. 잘 됐다 싶어서 다시 간판 없는 밀면집에 들러서 물 두 그릇 비빔 한 그릇 시켜서 배 터지게 잘 먹었고 남은 육수는 냉장고에 고이 보관해 두었습니다.
먹어봅시다. 시원합시다. 예.
아무 얼음이 둥둥 있는데. 어, 다 육수도 널리 사용하고 있었어.
예. 원래 국물, 국물 먹는 맛이 좋아.
먹는 거고, 응.